안녕하십니까, 최조입니다. 네, 오늘은 기술센터의 류소자의 소울소드와 모사체인저, 네, 를 리뷰해볼 건데요. 먼저 소울소드 류소캠을 먼저 할 건데, 류소캠 이거는 사실 일본어 명칭이고 원래 여기 한국어는 소울소드예요. 소울소드고 파워레인저 다이노소울 아모소울에 대응 빛난다 울린다. 네, 사용 영역도 이렇게 써있네요. 어쨌든 자, 그리고 모든 아머소울을 전부 인식한다고 앞면에는 이렇게 류소캠이랑 류소레드가 이렇게 구겨져 있고 무로라 용의혼 최강소울 하나 들어가 있대요. 여기 보면은 따봉이라고 적혀있어요. 저 캡봉이 그 원래 뭐죠? 자, 최강소울 이렇게 무장되어 있는 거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류소레드가 뭐 이렇게 하는 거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에 뭐 글씨에 써있고 최강 소울 용 무장 그래 바로 이 느낌 뭐 아모소 세트 리듬 이렇게 뭐 별게 다 있고, 자, AA 건전지 두 개가 들어간대요. 뭐 요거는 뭐 됐고요. 이거는 원래 19년도에 나온 제품이에요. 이게 아직도 이게 있다니까 되게 좀 신기하더라고요. 자, 이거는 다음, 자, 모사체인저, 네, DX 모사체인저. 이건 류소 골드에 골드 아머소울이랑 짜리소울이 같이 들어가 있대요. 두 개의 아머소울 변신, 용무장, 맹용 각성. 자, 그리고 개뽕이 아니라 따봉, 여기도 따봉이라고 적혀있고요. 원터치 변형. 자, 이렇게 류소 골드가 짜리소울까지 해서 되어 있고요. 아이고, 아이고. 기타뽕 아머소울 이렇게 그래서 또 놀아왔어 모사 모사 만나왔어 이렇게 됐고, 다이노 소쿨 역시 이건 똑같고 소울골드로 변신. 자, 모사 블레이드 뭐 이렇게 하는 광고 있고요. 이거 두 개 광고예요. 광고 사든 말든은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길 바랍니다. 자, 다 아자봉 뭐 기사 모사죠 이 느낌 뭐 이렇게 일단 이것도 AA 건전지 두 개가 필요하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요거 소울소드부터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소울소드 이렇게 금방 딱 이렇게 그냥 접어서 해도 되지만 칼로 한 방이, 네, 잠시만요. 자, 류소캠은 아니죠. 자, 그냥 일반 칼인데 꼭 칼 조심하세요. 늘 어떤 영상에서는 이 칼 조심. 어이구, 어이구. 자, 이게 나중 가면은, 자, 어디 한번 열어볼게요.
소울소드 설명서 일단 이건 뭐 유소 캠 짜잔. 이게 최강 소울이에요. 자, 일단 요거는 치워버리고, 아이고, 다음 요거 요 녀석을 모사 체인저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한꺼번에 같이 리뷰를 해버릴게요. 자, 또 모사 체인저 이렇게 있고 됐고, 자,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 아머소울, 골드 아머소울 이렇게 딱 해서 이렇게 되어 있는 건데, 짜릿소울. 자, 요 소울 요거는 이따가 다시 여기다 옆에다 두고, 자, 일단 건전지부터 넣어보겠습니다. 자, 요런 펜 같은 걸로 이런 걸 꾹 눌러도 되는데, 이게 그 색깔 나오는 거여서 연필 같은 거 할게요. 요걸로 해볼게요. 요거를 꾹 해서 됐다. 여기다가 하나 꽂아두고 꽂고 꽂고 요거를, 자, 됐습니다. 한번 켜볼게요. 오, 다시. 자, 이제 한번 최강소울 한번 넣어볼게요.
이거를 딱 눌러서 빼는 거예요. 이렇게 딱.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아, 이걸 같이 눌러야 되는구나. 자, 갑니다. 그럼 다시. 허. 자, 이번에는 요거 짜리솔로 가볼게요. 갑니다. 다시. 호. 자, 이번에는 아, 이걸 굳이 안 넣는다. 싱. 류소울이 좀 많으면은 <clears throat> 류소울이 좀 많으면은 이거 다양한 소리를 좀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모사 체인저에 건전지 넣고 한번 소리를 좀 들어보겠습니다. 자, 요것도 요걸로 이거는 드라이버가 필요 없어서 좀 편해요. 이렇게 속을 이렇게 꾹 눌러서 빼주면 되는데, 잠깐만, 이거 자 들어갔네. 잠시만요. 연필로 한번 따보겠습니다. 뭐야, 연필이 더 빠르잖아. 자, 갑니다. 자, 됐습니다. 뒤에 3, 2, 1. 한 번 더. 자, 한번 이거 해볼게요. 류소 체인지.
잠깐만 이거. 네, 류솔 사체인저 설명서 좀 봅시다. 모르는 게 좀 있어서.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설명서가 이렇게 있는데, 어디 보자. 이건 해제 된 것 같아요. 자, 다시. 이거 빼는 것까지는 알았는데, 아하, 이거 어떻게 돌려야 되냐? 다이노소쿨 요거를 그리고 요거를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놓고 자, 한번 짜이소 넣어볼게요. 랄레. 오! 아까는 전혀 안 됐으면서 또 차별을 잘하네. 잠깐만요. 요거 할 때는 안 됐거든요.
기사, 전사,
자, 요거에서 이 상태에서 총을 쏘면은 되는데, 그리고 이 짜릿소음만 호환이 되나? 요거를 칵 치켜주면 되는 건가? 도대체 어떤 원리길래. 아, 알았어요, 알았어. 여기 속에 보면은 뭐 버튼 같은 게 있을 거예요. 구매하시면 지금 여기 제대로 안 보이실 텐데 여기 사실 버튼 같은 게 하나 있어요. 요거를 여기에 꾹 누르면은 이렇게 나오긴 나오던데, 이거를 얘는 건드려 주는데 얘는 안 건드려 주나 봐요. 잠깐만요. 보세요. 얘는 근데 이렇게 건드려 주니까 아우, 자꾸 깜짝 놀라. 다시 안 깜짝 놀라게. 자, 다시 자꾸 손에 걸려서. 오케이, 됐다. 근데 만약에 이 상태에서 이걸 잠깐 돌리고 Use so change. 자, 그러면 이번엔 레드 아머소울을 한번 꽂아보겠습니다.
기사, 전사, 모사.
최강 소울 할 때도 이게 안 빠지는지 한번 안 나오는지 봅시다. 오, 진짜네?
기사, 전사, 도사,
뭐 다른 말은 없고 여기. 오, 소리들이 다 달라져요. 자, 네, 한번 요거 낀 상태에서 자, 여러분 소리 좀 기억해주세요. 안 넣은 상태 넣으면은 이게 아닌데. 확실히 소리가 좀 달라졌어요.
강용무자.
찌릿찌릿. 이것도 번개. 이건 아까 전에 대충 봤는데.
강용무자.
똑같은 전기네요. 자, 이제 슬슬 마무리 할 건데, 자, 그러면 한번 여기 류소우 체인지도 있으니까 한번 각자 변신도 시켜보고, 아, 그럼 여기 한번 해봐요. 여기에 놔놨네요. 그러고 보니까.
오, 이번엔 짜릿솔.
괜찮은걸?
오, 호라. 자, 그러면은 자, 마무리 갑시다. 자, 준비 시작. 아이고. 자, 다시. 자, 살짝의 실수 한 게 있어서. 하나, 둘, 셋. 어? 자, 다시. 이게 왜 안 되지? 다시. 한 번에 좀 되자. 자, 갑니다. 어? 갑니다. 진짜 마지막.
자, 그러면 이제 요거랑 요거 하고 진짜 끝냅시다. 여기다가 이것도 놓고, 아이고 잠깐, 이것도 실수했다. 자, 갑니다 다시. 자, 진짜 이것도 마지막으로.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그럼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나머지 장난감 게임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